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 제가 이번에 누군지 말 안 하고 이제 눈만 보여줄 테니까 선입견 없이 이제 느껴지는 기운이나 신령님이 해주시는 말 다 해주세요.
네.
자, 제가 보여줄 눈은
근데 왜 있잖아요. 사람이 한 명, 이 사람이 되게 좀 높다 그래야 되나?
네.
높은 좀 뭔가 있으신 분들, 직책이든 뭐든 있으신 분들이라고 치면 밑에 사람들을 부려먹는 그런 모습이 보이거든요.
그러니까
밑에 사람들이 열심히 일꾼들 앞에 정말 옛날 그 벼슬 있던 사람들처럼 마님들처럼 그냥 이렇게 딱 지켜보면서 이렇게 이렇게 쳐다보고 일꾼들을 이렇게 감시한다는 느낌? 그런 모습이 보이거든요, 이분은. 이걸 뭐라 그래야 되지? 이게 왜 이렇게 보이는지 모르겠는데, 느껴지는지 모르겠는데 관속?
아, 진짜요?
응. 관속이 보이는데
네.
몸이요. 있잖아요. 그냥 이런 느낌? 그냥 모든 걸 다 내려놓고 말이 되게 어눌해요.
아무 힘이 없는 느낌.
제가 막 영가를 느꼈을 때처럼 말이 어눌하고, 근데 명예는 되게 아까 처음에 보였던 게 명예욕이었거든요. 명예, 권력 이런 쪽을 좀 중요시 여기는 것 같고, 근데 지금 다시 한번 눈을 보고 이렇게 딱 느꼈을 때는 그냥 몸이 축 처지고, 아, 나 왜 살아있는 사람 같지 않은데?
아, 진짜요?
아니, 느낌은 그래요. 그냥 힘이요.
네.
하나도 없고, 그때처럼 또 막 몸이 그 있잖아요. 막 이렇게 되는 거. 그냥 그런 느낌이 자꾸 들어요. 그리고 관이 자꾸 보이는데 그 관에 돈을 다 싸질러 들고 가시는 모습이 보여요. 이렇게 벌어서 이렇게 했긴 했지만, 이렇게 살았다 하지만 정작 본인은 이제 죽어서 써먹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. 그런 모습이 보였거든요.
아, 그 이분이 죽은 걸로 나와요?
전 영가로 나오는데 <laughs> 살아있는 사람을 죽이는 거예요?
<laughs> 와, 아, 선생님 진짜 되게 잘 보신다.
왜요? 누군데요? 죽었어요?
네.
누군데요?
이분이 그 윤기중 씨라고 그 윤석열 대통령 아버지거든요.
누구예요? 진짜요?
네.
나 개소름. <laughs>
그래가지고
아, 그래서 그렇게 느껴졌구나.
네.
어이구.
그래서 어쨌든 뭐 이렇게 한 평생을 사시다 간 거니까 선생님 너무 지금 그래도 그걸 잘 느끼신 것 같아가지고 저도 조금.
막 혓바닥이 또 마비 온 것 같아요. <laughs>
아, 그 보통 이렇게 좀 돌아가신 영가분들 느끼실 때 그러나?
오면은 그래요. 그러니까 확실히 이렇게 딱 느낌이 들어올 때는 혓바닥이 어눌어눌하고 그때처럼 막 떨리는 거 있잖아요. 막 이렇게 더듬는 그렇게 나와요, 저는.
아, 근데 이제 신령님이 그러면은 어쨌든 이분 이제 한평생 사신 거를 이제 느껴봤을 때 신령님이 혹시 해주시는 말이나 그런 게 있는지.
근데 명예고 권력이고 충분히 있으셨던 분 같은데 제가 느끼기에는 분명히 주위에 뭐도 있었고 학자의 집안?
네. 네. 네.
그러니까 학문을 조금 높여서 그런 게 나라의 일을 하든 뭔가 이런 일을 하셔야 되시는 분으로 나오거든요. 분명히 위에서 이렇게 막 까불까불 되시는 분이 아니고 진짜 이렇게 점잖으신 양반들? 저는 그렇게 보이거든요. 이분이 제가 느껴봤을 때 윤석열 그분하고 느껴보면요. 기운 자체가 많이 틀려요.
아,
되게 뭐라 해야 되지? 이분은 되게 점잖으신 양반이면 대통령님은 조금 기분파식으로 움직이시는 분.
네, 알겠습니다.
네.